길음 뉴타운은 일기 완성형 뉴타운이죠. 성북구라는 행정구역에 우위도 있는 지역이죠. 연식을 대비해서 길음 뉴타운의 단지들의 구조나 마감 상태가 매우 우수하다는 평가가 있는데 이는 투자 매력으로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9월 7일 부동산 대책으로 길음 뉴타운의 집값이 주춤할 거냐 상승할 거냐, 저는 상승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길음 뉴타운은 역세권 개발이 완성되면서 상당한 가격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길음 뉴타운의 집값은 이미 시장에서 합리적인 수준으로 인정받고 있는 상태죠. 길음 뉴타운의 주변에 신월곡이나 신길음 1구역이 개발이 되면은 폭발적인 힘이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